냉철하게 그리고 정말 자비 없이 준비했으니까 우리 성열 씨도 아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져주시기. 갑자기 자신 없는 눈빛 뭐 아니.
아니. 예.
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명예회복 대작전 아니고 명예증명 대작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자, 만약에 한 10개 문제가 나온다면 한 몇 점 정도까지는 완벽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예. 정확히 뭐 반은 맞추지 않을까요?
아, 반 이상.
반 이상. 그럼 제가 몇 개 맞출 것 같아요? 두 개? 다. 다. 그쵸?
그렇죠.
역시.
만점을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요. 과연 결과도 그렇게 나올까요? 자, 지금부터 우리 성열 씨의 명예 증명 대작전 랜덤 댄스 챌린지 센터에 딱 서주시고요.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on! Let's go! 첫 번째 문제입니다.
My destiny.
오, 좋아. 명예증명. 맞아, 맞아.
맞죠, 이거? 아유, 얼마 전에 했는데.
두 번째 문제입니다. 두 번째 문제 확인하시죠.
와. 아유, 힘나.
자, 현재까지 2점 만점입니다.
힘들다.
자, 과연 계속 잘 해낼 수 있을까요? 다음 문제 가볼까요? 자, 여유. 네, 청량함. Yes, yes. 제로 콜라 같은 담백함.
너무 힘들다.
현재까지 3점입니다. 자, 또 다음 곡은 어떤 곡일까요? 여기서 번호.
뭐지? 아니, 잠깐만.
요거는 점수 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. 자, 일단 킵하겠습니다.
잠깐만.
뉴이모션은 다음 곡입니다. 태풍. 와우.
아, 이건 너무 쉽죠. 이건 너무 편안하죠. 아하. Yes, yes, yes. 몇 개 안 남았습니다.
진짜 힘들어.
자, 다음. 아, 완벽합니다. 자, 또 남았나요? 아.
왜 응원을 안 해? 아니 원래 빽빽빽하면 빽 이런 거 있잖아요? 응원 안 하고 구경만 하고 있는데요?
너무 잘 쳐서, 너무 잘 쳐서, 너무 잘 쳐서. 그럴 수 있어요. 자, 또 있나요, 혹시? 자, 또 있어요? 아, 있습니다.
여름을 달려 던지는 불빛이 여름을 달려 I can't stop.
선을 넘어가 It's so hot and dangerous.
Yes, yes, yes. 자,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또 다음 곡 보러 가겠습니다.
남자가 사랑할 때 행복한 근데 머무는 선에 해주고 싶은 게 참 많아. 사랑에 빠지네 내 삶에 모든 걸 다 주고서 편안하게 맘만 바래. 사랑에 빠질 때 남자가 사랑할 때.
아니, 이렇게. 아유, DNA 마지막 가볼까요? 예. 소리 질러! 오늘 우리.